열왕기상 1장 11절에서 27절 사태를 바로잡는 움직임. 오늘 말씀 묵상에서 제게 주신 말씀은 15절에서 20절 말씀에 밧세바가 이에 침실에 들어가 왕에게 이르니 왕이 심히 늙었으므로 수넴 여자 아비삭이 시중들었더라. 밧세바가 몸을 굽혀 왕께 절하니 왕이 이르되 어찌 됨이냐.
내 맘이
그가 왕께 대답하되 내 주여 왕이 전에 왕의 하나님 여호와를 가리켜 여종에게 맹세하시기를 내 아들 솔로몬이 반드시 나를 이어 왕이 되어 내 왕위에 앉으리라 하셨거늘 이제 아도니야가 왕이 되었어도 내 주 왕은 알지 못하시나이다.
무너질 때 주님을 찾게 되었고 불안한 마음에
그가 수소와 살찐 송아지와 양을 많이 잡고 왕의 모든 아들과 제사장 아비아달과 군사령과 요압을 청하였으나 왕의 종 솔로몬은 청하지 아니하였나이다.
수많은 기도들이 눈물 흘려도 어디 갈지를
내 주 왕이여, 온 이스라엘이 왕에게 다 주목하고 누가 내 주 왕을 이어 그 왕위에 앉을지를 공포하시기를 기다리나이다. 라는 구절을 통해 맹세를 상기시키는 밧세바에 대해 묵상하게 되었습니다.
두려운 맘에 가는 길 멈추네.
오늘 말씀을 통해 알 수 있었던 것은 다윗을 무시하고 스스로 왕이 되려 하는 아도니야와 달리 나단과 밧세바는 여전히 다윗 앞에서 몸을 굽혀서 그를 나라의 군주이자 후계자를 정할
아직 내가 모자란가요? 아픔을 모르는 건가요?
권한을 지닌 사람으로 생각하고 있다는 것을 말씀을 통해 알 수가 있었습니다.
정말 이런 내가 싫어서, 몸 내가 싫어서 당신 앞에 투정 부리고
우리가 이러한 오늘 말씀을 통해 기억해야 하는 것은 우리 스스로가 권위를 부정하고 존경을 고리타분한 가치로 여기는 모습보다는 존경하고 존중해야 할 사람이 있음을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우리가 오늘을 살아가면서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통해 한 가지 기억해야 하는 것은 우리가 하나님을 알아가면서 말씀에 순종하는 삶을 살아가야 하고 기도하는 삶을 매일의 삶 속에서 나타내게 해야 한다는 것을 잘 알고 있을 것입니다.
이게 나를 위한 건가요? 행복만을 줄 순 없나요?
하지만 우리가 말씀에 순종하지 않고 기도하는 삶을 살아가지도 않는다면 우리가 가지고 있는 하나님에 대한 마음들을 나눌 수가 없을 것이라는 것 또한 알고 있을 것입니다.
정말 가는 길이 험해서 너무 많이 아파서 두 손 모아 당신 앞에 나 기도합니다.
우리 스스로가 가지고 있는 하나님에 대한 생각들과 말씀을 힘입고 살아가야만 하나님께서 기뻐하실 것이라는 것을 묵상하게 되었습니다. 앞으로의 삶 속에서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을 순종하는 삶을 살아가고 기도하는 삶을 통해서 우리 삶이 하나님 중심적인 삶이 될 수 있기를 기도해 주세요.
너무나 아팠던 날들이 다 지나가고 이제야 그날들의 이유를.